괴테의 시집을 읽어드리고 있습니다. 젊은 날의 시, 초기 바이마르 시절의 시에 이어 이탈리아 여행 이후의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5월의 노래, 괴테. 밀과 보리 사이, 산 울타리와 가시 울타리 사이, 수목과 풀 사이, 사랑하는 사람아 어디 가는지 말을 해야지. 귀여운 사람은 집에 없었다. 사랑하는 사람은 밖에 있겠지. 풀은 자라고 꽃은 피고 5월은 아름답다. 사랑스러운 사람은 즐거이 나선다. 개울가의 바위 옆 풀숲에서 그녀는 첫 키스를 해 주었다. 거기 지금 무엇이 보이나? 그녀일까?